11월 3일 미국 대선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 승자가 누가 될지는 여전히 속단하기 어렵습니다. 이처럼 예측이 어려운 건 미국 대통령을 뽑는 방식이 독특하기 때문입니다. 복잡한 미국 선거제도, 세 가지 키워드로 풀어봅니다. 미국 대선은 우리와 달리 간접선거입니다. 유권자는 50개 주별로 대통령을 선출할 선거인단을 뽑게 됩니다. 대부분의 주가 한 표라도 더 받은 후보에 선거인단을 모두 몰아주는 승자 독식 구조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전국적 지지율만큼이나 주별 지지율과 승패가 중요합니다. 50개 주와 워싱턴 DC에 할당된 선거인단은 모두 538명, 절반이 넘는 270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하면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이런 제도 때문에 선거 때면 주목받는 주들이 있습니다. 접전이 예상되는 이른바 경합주입니다. 지지하는 정당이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스윙 스테이트라고도 불립니다. 올해 대선에선 남부의 플로리다, 노스캐롤라이나, 애리조나 3개 주, 여기에 펜실베이니아, 위스콘신, 미시건을 더해 6개 주가 경합주로 꼽힙니다. 쇠락한 공업지역이라는 의미로 러스트벨트라고도 불리죠. 러스트벨트는 전통적으로 민주당 지지세가 강했지만 4년 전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승리를 거두며 경합주가 됐습니다. 제조업 침체에 어려워진 백인 노동자층을 겨냥한 게 효과를 거둔 것입니다. 이번에도 지난 대선과 비슷한 여론조사 결과를 보이는 만큼 이 지역에선 팽팽한 승부가 예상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 지역을 다시 석권할지 민주당이 탈환할지에 따라 대선 결과도 달라지게 됩니다. 이번 대선에선 새로운 변수도 생겼습니다. 이른바 사전투표입니다. 선거 당일 현장에서 투표하는 대신 우편으로 투표하거나 미리 현장투표를 하는 걸 의미합니다. 그런데 올해 대선에선 이 사전투표를 하는 유권자가 급증했습니다. 무엇보다 코로나19의 영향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투표율도 역대 최고 수준이 될 것이란 예상이 많습니다. 이런 사전투표 열기, 높아진 투표율이 누구에게 유리할지 해석도 분분합니다. 또 급증한 우편투표의 개표가 제때 이뤄질지, 유효표냐 무효표냐를 놓고 혼선이 빚어지지 않을지 우려가 나옵니다. 중앙일보 석경민입니다.